정유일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정유일주 일지 편제입니다. 유금이 갖는 기본적 특징, 분리, 정리된 상태이죠. 그게 다 유금이니까 뭐 당연히 화를 분리 정리했다 이 얘기네요. 그 얘기는 저 유금 안에 저 화의 에너지가 잘 담겨 있다 이 얘기죠. 그래서 이 유금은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개별 영성이 강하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 신금, 유금에 대한 신금은, 신금도 당연히 포장하고 분리하는 거니까 이건 다 그 집단 영성을 얘기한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민족은 요 개별 영성보다는 집단 영성적 코드가 강해요. 그래서 어느 계기가 되면은 아주 폭발적으로 집중된 그 집단 영성을 일으키죠. 그죠? 우리 경험했잖아요. 2002년 월드컵 같은 그게 폭발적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근데 이러한 개별 영성이 지금은 더 또 강조되고 또 그러한 것들이 보장되기 때문에 유금이 굉장히 각광받는 시대이기도 하다 이 얘기죠. 이게 술을 담은 것이기 때문에 이게 약으로 쓰인다 그랬어요. 그죠? 약으로 쓰여진다. 이게 이 약으로 쓰여진다는 것은 치료의 개념이 내재되어 있다 이 얘기죠. 그러면은 저 치료라고 하는 게 우리가 꼭 침을 놓고 뭐 약을 뭐 십전대보탕을 뭐 해서 그런 걸 먹어서 치료되는 것만이 치료가 아니고요. 저 유금이 갖는 자체의 에너지가 이미 치료의 에너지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저 유금이 뭐 손으로 만진다든지 음식을 한다든지 무슨 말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다 이 치료와 연관돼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그 지난번에 얘기했던 의자가 옛날에는 이렇게 됐던 것이 이렇게 요 치료의 그 행위가 바뀌었죠. 이렇게 약을 쓰는 걸로. 지금은 이 유가 각광받는다는 뜻이 됩니다. 치료한다, 또는 그 뭔가를 잘 구분지어서 진가를 구분해낸다, 뭐 이런 것들이죠. 진가, 진짜냐 가짜냐를 구분하는데 그 기준은 어느 것이 기준이냐가 <laughs> 문제이지, 어쨌든 그렇게 분류하려고 하는 그러한 특징들을 얘기하게 됩니다. 그게 그 유금이 갖는 부분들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지금 내용이 편재로 작용하죠. 그러면 이게 이렇게 된다는 뜻이죠. 직관, 통찰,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강조되는 거예요. 자, 정화가 이렇게 편재로 유금을 바라보고 있고 그 유금이라고 하는 편재 위에 있고요. 그러면은 유금은 화라고 하는 것을 잘 갈무리한 형태이고 그 안에 내용물이, 그러니까 의미적으로 보면은 화가 그 안에 담겨져 있다는 뜻인데, 정화는 그것을 보여준다, 그것을 드러낸다, 그 가치와 연결돼 있다, 이러는 거죠. 그러면 정유일주가 갖는 기본적 개념이 저런 유금이라고 하는 저 안에 화의 경험, 화의 실체적 내용, 뭐 이런 것들을 이미 자기 자리에 깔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편재로 작용하니까 이렇게 직관적이다, 통찰적이다 하는 거죠. 근데 이게 그 정화라고 하는 목적 부분, 목적이 주어져 있죠. 목적한다, 대상을 목적한다, 대상을 목적화하려고 한다. 그래서 전체를 보여주는 게 아니고 어떻게 전문화되어 있는 어느 한쪽에 특화되어 있는 형태로 에너지를 쓰려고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묶으면은 특별함이 형성되죠. 그래서 먼 대상을 바라본다든지 사유체계를 형성한다든지 이러한 부분들이 좀 남다른 그런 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그런 남다른 구성을 얼마만큼 일반화시키고 또 주변과의 연결고리, 그런 것들을 만들어 가는지를 다른 조건들과 대입해서 보셔야 되겠죠. 그 부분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특별함은 개별성이 부각되는 특별함이에요. 그래서 여러 무리들이 있을 때도 이 정유일주만이 갖는 독특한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세계관, 정유일주 자체의 세계관도 특별하죠. 우리가 얘기하는 뭐 논리적 전개, 차곡차곡 진행되는 게 아니고 여기는 당연히 이런 비약적인 부분들도 상당히 내재되어 있습니다. 본듯이 이미 자기 안에 체화된 듯이 그렇게 작용하죠. 정화가 유금을 쓰는 것의 부분들이 그렇게 진행된다는 뜻입니다. 이 부분 때문에 까탈스러운 예민함, 분명하게 구분되어져 있는 형태. 그래서 누구의 뭔가를 받아들였다, 사유체계를 받아들였다고 할 때도 자기만의 분석, 조절, 뭐 이런 걸로 독특함을 만들어 간다 이거죠. 그래서 그게 잘 구성되어 있으면은 남다름 그런 것들이 돋보이게 됩니다. 남다르다는 게 뭐 좋을 수도 있지만은 튀는 것, 어울리지 못하는 것, 자꾸 그 규격에서 벗어나는 것, 뭐 이런 것들이 되기도 합니다. 이게 이렇게 <clears throat> 영성을 표현하는 부분으로 뭐 잘 만들어질 수 있죠. 그죠? 정신적이다 이거죠. 무엇으로 작용할 때? 빛으로 작용할 때. 그죠? 정신적 코드가 굉장히 강하다. 그러면은 이 부분이 크게 발현되려면은 수가 필요하죠. 어두워질수록 정유일주는 더욱 빛난다. 저 빛으로 작용할 때. 그러면 이 수가 왕할수록 정유일주는 자기 독특한 영역, 가치를 제대로 드러내고 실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연결해서 보시면은, 자, 정화일간이 임수를 만난다. 그러면은 이렇게 정유가 임수를 만나게 되면은 정관을 합한 것이 되죠. 그래서 정임합으로 작용하게 되고요. 그러면은 정화가 빛으로 작용한다는 전제를 놓고 보면은 이런 구성은 음란지합하고는 거리가 있죠. 그래서 오히려 더 정신적 영역이 커진다, 집중된다, 그런 걸로 본인을 돋보이게 하려고 하는 것. 그죠? 당연히 이게 직으로 연결되는데 그러한 형태의 직이 되죠. 그래서 수가 왕해진다면은 철학, 종교, 사상 이런 것들과 연결되는 거고요. 그러한 거에 연결된 것으로 자기 실현을 해요. 그러면은 당연히 목이 연결되면은, 그죠? 저 목으로 저 수를 끌어들이고 수를 다루고 하는 것에 가치로 쓰겠죠. 예. 그러면 이 목이 또 어떠한 조건으로 연결되는지를 보셔야 되겠고요. 목 할 때 또 하면 되겠고. 어쨌든 수가 그러면 그렇게 연결되는 거고요. 임수가 더 정당하다. 임수가 더 안정적이다. 근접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안정되고 근접된다고 하는 것은 정유일주가 갖는 영역, 조건들이 이렇게 안정적이란 뜻이 되고요. 한번 정해진 것, 또 역할을 드러내는 것이 분명해지는 걸 얘기합니다. 계수하고 비교해 보시면은 계수하고 연결될 때는 이 접촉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특화된 영역으로 뭔가가 만들어질 수는 있지만은 그거에 대한 일관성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직에 대한 불안정성, 다시 얘기하면 정유일주가 뭔가를 하는 거에 대한 불안정성이 형성돼요. 지금 여기는 금생수가 일어나고 이건 재생관이 될 텐데, 유금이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것, 보여주는 것, 유금이라는 편재를 쓸 수 있는 영역이 수예요. 근데 계수로 연결될 때는 그 자리가 불안정하다. 그러면 안정되려면은 계수가 왕해져야 되겠죠. 왕해지더라도 임수가 왕해지는 거하고는 다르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정화의 역할이 임수하고 합을 해서 정신적인 형태로 작용하는 것, 빛의 역할을 한다면은 일정성이죠. 그렇게 되면 뭐예요? 사회나 그 공동체의 일정 부분 사표가 되는 사람이죠. 그래서 종교적 지도자가 된다든지 우리가 얘기하는 사회적 지식적 기준의 뭐 높이를 형성한다든지 이러한 것들을 갖출 수 있게 돼요. 그렇게 또 인정을 받을 수 있고요. 근데 계수로 연결되면 흔들리는 불빛 같아요. 그래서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 이러니까 일관성이 떨어지죠. 어느 때는 그 모습이 그 아름답게 우리가 얘기하는 사표가 튀는 형태로 선생으로서의 역할이 보여지다가도 어느 때는 그게 흔들리니까 사라지게 되고요. 그 가치에 대한 문제를 야기시키게 되죠. 그리고 계수는 그러한 불안정하다. 그건 그냥 일반적으로 얘기하면 직에 대한 불안정성이기도 해요. 근데 민감도로는, 정유일주의 민감도로는 계수가 더 민감해요. 계수를 쓰는 게. 그래서 실제로 쓰여지는 감각적 부분, 타켓의 부분에서는 정유일주가 계수를 볼 때 더 민감하게 반응하죠. 그러면은 어느 기간, 어느 장소에서는 정유일주가 계수를 봤을 때 더 독특한 그 품새를 드러내게 돼요. 근데 정유일주가 임수를 본다는 것은 안정된 일반성의 조건을 얘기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임인. 예. 그러면은 상당 부분 뭐예요? 이게 관인으로 연결되는 코드니까 이 정화 입장에서는 저렇게 인시에 나면은 정신적 영역, 예, 또 쓰여지는 그 영역이 사회 전체적 구조, 뭐 국가적 개념이라든지 그러한 어느 조직의 전체적인 롤모델 같이 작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 소리를 듣겠네요. 그죠? 예. 뭐 그런 구성을 얘기하게 됩니다. 그럼 이 조건은 지지의 인유로 연결되는 것은 당연히 그거에 대한 갈등 또는 뭐 긴장감 이런 것들로 얘기하시면 되겠고요. 정임이 그렇게 작용한다는 뜻이죠.
근데 이게 계묘시이면은, 정유일주가 계묘시이면은 저 계수 때문에 독특함은 부각되지만은 안정성이 떨어져요. 그러면 그 사람 성정을 맞추는 것도 어렵고 그 사람 직업군도 어디 하나에 일관되다는 얘기하기도 어렵다는 뜻이죠. 어디에 특화되어 있는 걸로 쓰여질 때만 빛나는 그런 걸 얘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재생관, 재생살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잘 보셔야 될 건 정화가 빛이야 된다는 뜻이에요. 정유일주가 여러 물상을 갖고 있는데 이렇게 영성 뭐 이런 것 갖고 있죠. 근데 정유일주 물상 중에 이게 불빛이잖아요. 그죠? 불빛 어디에? 예, 이렇게 보셔도 되죠. 예. 목로주점. <laughs> 예, 왜 근사하게 무슨 뭐 재즈바 이렇게 얘기 안 하고 왜 목로주점이냐. 예. 예. 아, 그건 알아서 재즈바라고 하셔도 돼요. <laughs> 예. 재즈바나 목로주점이나 뭔 차이가 있습니까? 예. 중요한 부분은 이렇게 정유일주가 그렇게 흔들리는 불빛같이 작용할 수도 있다. 여기에는 열성이 작용하게 되면은 이 정화가 열성을 갖게 되면은 저 유금의 관계와의 조건이 달라져요. 숙성시키는 거잖아요. 그럼 숙성의 정도가 달라지잖아요. 그럼 보관돼 있는 거, 분별돼 있는 걸 쓰는 게 아니고요. 그걸 드러내주는 게 아니고 그거에 개입하려고 하게 되죠. 그래서 유금의 용도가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목로주점 이런 거 얘기하면 술병, 술 취한 형태. 이게 영성이 발현되는 거하고 술 취해서 제정신이 아닌 거하고 차이가 어떤 차이가 있어요? 예? 예. 별 차이 없어요. 그죠? <laughs> 별 차이 없습니다. 예. 내가 내 얘기 하는 게 아니고, 예. 내가 아닌 내가 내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laughs> 얘기가 그렇다는 뜻이죠. 예. 그럴 부분도 있죠. 그러니까 이게 열성일 때는 그런 쪽으로 다 진행될 수도 있다, 이 얘기고요. 또 뭐, 예, 유금이 저렇게 아주 반짝이는 잘 다듬어져 있는 그런 형태이죠. 그러니까 유금과 정화가 겉돌 수 있어요. 서로 연결돼 있지 않고 겉돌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유리판 같잖아요. 유리판. 그래서 춤추는 플로어 같은 것들이 될 수 있어요. 위에는 흔들리죠. 예, 저게 빛으로 작용한다면은 유금을 잘 보여주는 거지만은 저게 열성이면은 유금을 흔들어 놓는, 유금의 작용을 변질시킬 수도 있다는 뜻이죠. 그러면 그러한 쪽으로도 가게 돼요. 가치관의 혼란, 또 일관성에 대한 문제, 이런 것들이 이 열일 때 작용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영성이 발달한다고 하는 것은 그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예, 그 중에 하나일 뿐이죠. 그래서 지금 얘기하는 수가 잘 발현돼서 목을 끌어올 때 우리가 얘기하는 그 영성의 코드하고 접점을 얘기하게 되죠. 열성인 화가 발현되게 되면은 접촉이 문제를 일으킬 수 있죠. 어느 때는 상당 부분 깊이 들어가 있다가도 어느 때는 전혀 접촉이 안 되는 형태로 작용하기도 하고요. 그런 복잡한 관계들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뭐 술병도 될 수도 있고요. 뭐 그러한 술집, 그죠? 술집의 그러한 풍경일 수도 있고요. 본인이 술병을 들고 있는 것이기도 하죠. 예, 술 취한 모양이기도 하죠. 얼굴이 붉어져 있다 이거죠. 예, 어쨌든 그러한 여러 가지 물상들을 연상할 수 있다는 뜻이죠. 근데 이걸 빛과 열이 구분되어지지 않으면은 그런 가치 작용은 어렵습니다. 비칠 때는 정신적인 형태로 발현돼요. 가치를 쓰는 게. 그래서 정화가 비칠 때 우리가 얘기하는 공부, 정신, 그래서 그럴 때 우리가 얘기하는 이렇게 선비 같다 얘기하죠. 선비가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우리 일상 용어로 선비 같다면 학자 같다 이런 거잖아요. 선비 빼고 학자라고 하죠. 학자 풍이지 학자가 아닐 수도 있어요. <laughs> 예, 학자 냄새가 난다. 그러니까 그 양반이 어디서 뭐 술집을 한다 해도 술집을 하는데 코드가 좀 남다르다 이거죠. 그죠? 뭐 무슨 바 같은 걸 운영하는데 저기 뭐 쿠바나 이런 뭐 이색적인 뭐 중남미의 뭐 이색적인 문화나 이런 사상 뭐 이런 거, 아니면 저기 뭐 그 티베트 이쪽에 나마스테 뭐 분위기를 만들어 놓고 <laughs> 한다든지, 이렇게 코드가 달라지는 걸 얘기해요. 예. 근데 열성이면 이런 쪽으로 가지 않고요. 이런 쪽으로 가요. 기능 쪽으로. 정화 자체가 열성을 갖게 되면은 기능, 기술 이런 걸로 가죠. 뭘 만들려고 한다. 뭘 바꾸려고 한다. 예. 그죠? 그래서 이쪽으로 가게 되니까 술을 담그겠죠. 그죠? 예. 술을 파는 게 아니고 <laughs> 술을 파는, 여기서 빛으로 작용하면 술을 파는데 술은 매개 수단이잖아요. 뭘 전달하려고 하는, 자기 정신세계에 대한 교감을 하기 위한 그러한 분위기를 만든다는 뜻인데, 여기는 술을 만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양조장을 한다든지, 요즘은 뭐 개인 하우스들 만들어서 와인 하우스 같은 거 운영한다든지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죠. 기능적 부분이 더 강해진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갈등들이 실제로 형성될 수 있어요. 정화를 그래서 보실 때는 빛인지 열인지 꼭 구분하셔야 돼요. 그리고 처음에 보실 때는 이게 빛인지 열인지 구분하기 어렵거든요. 근데 이게 빛일 때도 있고 열일 때도 있고, 그렇죠. 모든 에너지는 빛 에너지, 열 에너지죠. 그죠? 모든 에너지에는 빛과 열이 있다고요. 그러면은 빛으로 작용할 때와 열로 작용할 때의 기본적인 형태들이 달라지는 거죠. 더 깊이 들어가면 복잡해지기는 하는데, 자, 제가 예를 들잖아요. 바퀴벌레가 방에 있어요. 그럼 바퀴벌레를 쫓으려면은 아궁이에다가 불을 잔뜩 대서 방의 온도를 높이면은 바퀴벌레하고 아무 상관없잖아요. 그건 열로 해결되는 게 아니죠. 바퀴벌레를 쫓으려면은 환하게 하시면 돼요. 불 켜면은 야, 도망가죠. 그죠? 작용이 다르잖아요. 그게 빛과 열의 작용이라고요. 열이 통용되는 대상이 있고요. 빛이 통용되는 대상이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화를 얘기할 때 당연히 이 정도는 구분하셔서 접근하셔야 되겠죠. 그럼 빛을 얘기한다. 빛을 얘기한다는 건 원초적인 거잖아요. 시원 같은 거잖아요. 창세기 첫 귀절이 뭐예요? 빛 얘기잖아요. 예. 요한복음 첫 귀절이 그잖아요. 말씀하고 빛하고 연관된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다 뭐라고요? 이쪽이잖아요. 종교적이고 정신적인 부분이죠. 실제로 만드는 것, 뭘 만든다 이런 것들은 이 열과 연관돼 있어요. 그럼 정유일주가 빛으로 작용한다는 것은 요리를 하는 게 아니고요. 요리라고 하는 걸 보여주려고 하겠죠. 그죠? 근데 열로 작용하면은 요리를 하겠네요. 그죠? 자기가 뭘 만들어내겠죠. 그러면 그러한 것, 둘 다 시각적인데 시각적 개념이 다르잖아요. 그죠? 뭘 만들어서 보여주는 것도 시각적인 건데 그걸 빛으로 보여주는 것, 설명하는 것, 이런 거하고는 다르죠. 그럼 여기는 설명이나 이해시키는 것이죠. 그죠? 빛의 작용에는 뭘 정신이나 이론을 설명하고 이해시킨다고요. 이렇게 생긴 것이 어떻다. 이걸 설명하는 게 우리가 얘기하는 빛의 역할이라고요. 근데 이 모양을 만들어서 전달한다든지 이 모양을 만들어 놓는다든지 하는 것은 이쪽 열의 작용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빛이 간접적으로 작용하는 대상이 있을 수 있고요. 빛이 직접적으로 작용하는 대상이 있을 수 있어요. 열이라고 하는 개념도 똑같이 그렇게 작용하고요. 대상 입장에서는 열은 대체적으로 직접적일 때 실감 나는 거고요. 빛은 간접적일 때 더 역할이 아름답습니다. 그렇게 관계적 구조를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언제 빛이고 언제 열이냐? 항상 그 질문을 해요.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은 빛일 때 빛이고요. 열일 때 열이에요. 네.